손질병어 10마리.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손질 병어 10마리 판매합니다. 깨끗하게 손질해서 보내드리는 병어. 비린내 없는 생선 병어예요. 생선을 어려워하시는 분들께도 병어만큼은 꼭 드셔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을 정도의 별미 중의 별미예요. 총 2팩으로 보내드려요. 1팩에 5에서 6미 무게는 450에서 500g 정도예요. 내장 빼고 손질해서 보내드려요. 거기에 약간의 소금 간을 더했어요. 손질 후 급냉해서 선도까지 꽉 잡았어요. 받으시면 한 번 씻고 바로 요리해서 드세요. 사이즈가 작아요. 그래서 맛있어요. 밥반찬 조림, 구이 등 드시기에 딱 알맞은 사이즈예요. 구이, 조림, 튀김, 찜, 찌개 등 병어는 어떻게 먹어도 맛있어요. 아이스팩 빵빵하게 넣어 신선함을 유지한 채 빠르고 안전하게 배송돼요. 손질병어 10마리, 판매가격 29,000원 무료 배송. 손질병어 10마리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com.